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은혜와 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을 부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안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어떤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일 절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이 접속사를 통해서 오늘 본문 내용이 앞의 내용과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이방인이 그들이 행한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당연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처럼 이방인을 향한 심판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유대인을 향해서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선포합니다. 그것은 유대인이라고 하나도 나은 것이 없으며 그들도 하나님의 동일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즉 이방인을 판단하는 유대인아, 이방인을 판단하면서도 자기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 결국 이방인을 판단하는 것으로 너 자신을 정죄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유대인이 이방인과 동일하게 행하는 이런 일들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수많은 죄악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악들을 행하는 근원적인 뿌리를 바울은 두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으며 오히려 생각이 허망하여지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 마음에 하나님 모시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유대인의 모습을 고발하는 사도 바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 자신도 이방인과 동일한 모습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모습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수많은 죄를 행하는 것에 노출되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세상의 분위기와 가치관을 따라가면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지혜에서 어리석어졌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또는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지만 그것은 단지 옳은 말씀에 동의하는 것으로 들을 뿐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모시고 실천하는 것은 부담스러워한다는 겁니다. 단지 자신의 편리한 삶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 거리두기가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는 것은 오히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유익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진실이 모시고 말씀을 실천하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바울은 이처럼 이방 사람들과 동일한 일을 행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진노만을 더욱 쌓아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동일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그리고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과연 이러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세상 사람보다 나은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 사람보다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제자들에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우리가 온전하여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윤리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상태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루어낼 수 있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바라시는 온전함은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라는 말씀입니다. 비록 우리의 온전한 삶이 종말에 가서야 이루어진다고 할지라도 이 땅에서 그 목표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내라는 말씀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사순절을 보내는 이 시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진실이 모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주의 뜻을 실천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도 심판도 모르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가 세상 사람과 동일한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진실이 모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